이공계생 왕이의 유튜브로 돈 벌기.
안녕하세요, 왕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디컴즈에서 제작한 전라북도체와 김제시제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 폰트 역시 어, 상업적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 자세한 내용은 이따가 좀 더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트 주소는 디컴즈 닷컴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오시면 이 하단에 디컴즈 자료실이라고 있죠. 여기서 모어를 눌러서 들어가야 합니다. 상단에는 이제 여기 자료실로 들어갈 수 있는 메뉴가 전혀 없으니까 반드시 이 하단에 여기에 위치한 모어를 눌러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 중에서 저는 윈도우를 쓰고 있으므로 이 두 가지, 이 두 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전라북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확대를 해서 일단 다운로드는 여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셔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겠고, 폰트 설치 방법은 제가 만든 폰트 설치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 나와있는 폰트가 전라북도체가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자, 그 다음으로 봐야 할 게, 음, 저작권 관련된 그런 내용을 좀 봐야겠죠. 이쪽에 좀 나와 있는데 요거 정도만 이제 참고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본 서체의 저작권은 전라북도청 디컴즈에 있으며 개작이나 임의의 포맷으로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 내용은 폰트 파일을 수정해서 사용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 동영상에 그 이 폰트를 상업적으로 뭐 사용해도 되냐는 그런 내용은 전혀 나와 있지 않아서 제가 따로 문의를 해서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업로드하는 동영상에 상업적으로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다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김제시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운로드 마찬가지로 여기서 눌러서 받으시면 되겠고요. 김제시체는 어, 이렇게 이런 디자인의 폰트가 되겠습니다. 네, 저작권 관련된 내용은 앞에 거랑 이제 동일한 내용이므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나 새로 업로드된 영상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